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강의 이 차시인데요. 우리가 어, 수업했던 거 기억하시면서 함께 여러분 오선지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어, 오선 다섯 개 줄 중에 두 번째 줄에다가 여러분 점을 찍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벗어나지 않게 이렇게 그렸습니다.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고 그 다음은 박자표를 그렸죠. 오늘은 사분의 삼 박자로 가보겠습니다. 네, 제가 몸이 아직 회복이 안 돼서 삐뚤삐뚤한데 여러분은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로줄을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꺼서 마지막에는 끝 세로줄로 조금 진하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모두 하나, 둘, 셋, 네 마디가 됐죠. 네. 사분의 삼 박자는 사분음표가 한 마디에 세 개가 들어가든지 또 이분음표를 섞어서 사분음표랑 하든지 어떻게 하든 간에 한 마디 안에 세 박을 만들면 되죠. 그럼 우리는 어, 이분음표와 사분음표를 섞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계명이 어떻게 되지요? 네, 맞습니다. 도, 둘, 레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 미, 둘, 파, 솔, 둘, 라, 시, 둘, 도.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자, 영어로 어, 계 이름을 한번 먼저 해볼까요? C, 그렇죠. D, 좋아요. 미는 E, 파는 F, 솔은 G, 라는 A, 그렇죠. C는 B, 도는 C. 여러분 잘하셨어요. 계명 한 번 더 적어볼게요. 도, 큰 소리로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제가 어, 오선에 있는 계 이름을 얘기하면 여러분은 영어로 얘기해 주세요. 얘는 뭘까요? 네, G. 네, 얘는 F. 얘는 E. 좋아요. 자, 이건 뭘까요? C. 네, 그럼 이제 계명으로 얘기해 봐 주세요, 여러분. 미, 솔, 라, 시. 하나만 더 해볼까요? 레. 네, 이번 영어로 해주세요. F, A, G, B, C, E, G, C, D, F, A. 네, 여러분 사분의 삼 박자는 한 마디에 세 박이 되게 만들었고요. 우리가 순서적으로 적었지만 여러분은 어떤 음이 나오든지 간에 계이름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제 계이름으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솔. 한 번 더 큰 소리로 솔. 네. 파. 네. 미. 좋아요. 라. 시, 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운도 첫 번째 아래 첫째 줄 도부터 셋째 칸 도까지 계명을 확실하게 아시고 어떤 음이 나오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어, 영어와 계이름을 함께 얘기할 수 있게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건 뭘까요? 영어로 G, C는 영어로 B, 파는 영어로 F, 도는 영어로 C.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코드를 이제 들어갈 거니까 계이름과 음이름을 확실하게 익혀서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